성매수 사건에서 법리 다툼은 어떤 경우에 피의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며 법리 다툼을 위한 주요 쟁점과 전략은 무엇이고 법리 다툼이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피의자 권리 보호에 미치는 영향과 효과적인 대응 방법은 무엇인가? 법리 다툼 준비 시 주의사항과 변호인의 역할은 무엇인가? 성매수 사건에서 법리 다툼은 혐의 입증에 필요한 법률 조항의 해석이나 적용에 의문이 있을 때, 고의성, 동의 여부, 강제성 등 법리적 요소의 다툼의 여지가 있을 때 피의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변호인은 관련 법률과 판례를 면밀히 검토하여 모호하거나 논쟁의 소지가 있는 부분을 찾아내고 이를 근거로 혐의 부인이나 감경 주장을 전개한다. 법리 다툼은 수사기관이나 법원의 과도한 해석이나 불합리한 적용에 대응하는 효과적인 수단이며 피의자의 방어권 강화에 핵심적 역할을 한다. 또한 법리 다툼 과정에서 절차적 적법성 여부와 증거 신빙성 문제를 함께 제기하면 방어 논리가 더욱 탄탄해진다. 따라서 성매수 사건에서 법리 다툼은 전문적 법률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준비되어야 하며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대응이 성공적인 사건 해결에 필수적이다.